자, 이백사십칠 번이야. A라고 하는 게 로그 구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이거의 값을 물어봐. 됐어? 자, A의 값이 로그 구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오른쪽 식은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얘는 삼의 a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 이십칠은 삼의 삼에이지. 세제곱의 전체 a제곱 마이너스의 삼의 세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a제곱이지. 그럼 얘는 얼마? 삼의 a제곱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a제곱, 삼의 삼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삼에이제곱을 쓸 수 있지. 그럼 a 값을 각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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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계산하려고 하지 마. 자, 우리는 이 세트 많이 처리하지. 이거 주로 어떻게 처리해? 여기는 삼의 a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a제곱, 삼의 삼에이제곱 맞지? 삼에이제곱 플러스 삼의 맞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삼에이제곱에다가 분모 분자에 뭐를 해? 삼의 a제곱 삼의 a제곱을 곱해가지고 가장 기초적인 삼의 이에이제곱 세트를 만들어버리지. 자, 무슨 말이냐면 얘를 분배하면 삼의 얼마? a 곱하기 삼의 삼에이 마이너스 삼의 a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고 삼의 a 곱하기 삼의 a가 되고 플러스의 삼의 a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a제곱이 되지. 위에 식 좀 정리해보면 우린 삼의 a랑 삼의 삼에이를 곱해버리면 삼의 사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의 a랑 마이너스 삼에이랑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이에이제곱이 되지. 그다음 밑에는 삼의 a, 삼의 a 하면 삼의 이에이, 그다음 플러스에 a랑 마이너스 a 곱해버리면 얼마? 일이 된다고. 맞지? 자, 그러면 우린 뭐 여기에다가 삼의 사에이제곱은 삼의 이에이 전체의 제곱을 쓸 수 있고 마이너스의 삼의 이에이의 전체의 얼마? 마이너스 일 제곱 쓸 수 있지. 얘는 삼의 이에이 플러스 일로 쓸 수 있을 거고. 자, 그럼 우린 무슨 말이야? 얘는 각각에다가 삼의 이에이, 삼의 이에이, 삼의 이에이를 구해버리면 되는 거지. 됐지? 자, 그럼 어디서 구할 거야? 삼의 이에이를 우린 뭐 왼쪽에 a 값이 로그 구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인 걸 통해서 구할 수 있을 거야. 왜? 여기 밑이 구거든. 그럼 삼 단위로 표현이 가능해. 됐어? 자, 얘는 로그의 정의를 써버리면 얼마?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하는 거 얼마? 구의 a제곱이고 구의 a제곱은 삼의 제곱의 a제곱이잖아. 그래서 얼마? 얘는 삼의 이에이제곱이지. 그래서 삼의 이에이제곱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따라 삼의 이에이제곱이라고 하는 게 얼마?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인 걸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 뭐 제곱하고 마이너스 일 제곱 했으니까 미리 계산하고 가자. 자, 우리 뭐 삼의 이에이 제곱의 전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먼저 계산해 볼게. 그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하는 건 분의 일이지. 여기 분의 일. 분의 일이고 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 유리화시키면 되지. 이 플러스 루트 삼, 이 플러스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해버리면 얼마? 얘는 사. 맞지?
사에서 제곱 빼기 사 빼기 루트 삼이 제곱하면 삼이고 이 플러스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분모는 일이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이 삼의 이에이 제곱의 얼마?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그 다음 제곱도 해야 되지. 맞지? 요게 요거 그 다음에 삼의 이에이 제곱의 얼마? 제곱도 해야 되니까 맞지? 그 다음 얼마? 요거랑 요거랑 그럼 얘는 얼마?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을 하면 되지. 그래서 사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는 사. 맞지? 사 루트 삼이니까 얼마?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 되겠네. 자, 이제 각각을 이제 조금 대입해버리면 자, 삼의 이에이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얼마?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 될 거고 여기다가 마이너스에 삼의 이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은 얼마라고? 삼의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은 얼마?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고. 요거 표시를 조금 해주자. 이 플러스 루트 삼 요거. 그럼 각각에 대해서 여기 얼마? 이 플러스 루트 삼을 넣어버리면 되고 삼의 이에이 제곱은 얼마? 여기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지. 그래서 얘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될 거고 오른쪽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해버리면 이에서 일을 더하면 삼, 삼 마이너스 루트 삼에다가 위에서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잖아. 그럼 조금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는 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얼마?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오네. 마이너스 오 루트 삼이 되겠네. 됐어? 따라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오른쪽에 있던 저기 있는 식을 좀 정리해봐야겠지. 위에 있던 오를 좀 묶어버리면 오를 묶어버리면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분모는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분모 분자에 삼 플러스 루트 삼, 삼 플러스 루트 삼을 곱해서 분모를 유리화를 해버리자고. 맞지? 자, 유리화를 해버리면 여기 있는 식은 제곱 빼기 제곱 삼, 삼은 구에서 루트 삼이 제곱하면 삼. 그 다음 이제 분배를 해야 되지. 오에 어, 삼, 일은 삼이고 이렇게 곱하면 삼이고 이렇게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이네. 맞지? 삼이고 마이너스 삼이네. 맞지? 삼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 얼마? 실제로 루트 삼 묶어버리면은 제곱 빼기 제곱으로도 처리 가능하네. 안에 거 곱하면은 얼마? 얘는 마이너스 삼 루트 삼, 바깥에 거 곱해버리면 플러스의 루트 삼, 플러스의 루트 삼이지. 플러스 루트 삼. 자, 그럼 삼에서 삼 빼버리면 사라지지. 맞지? 자, 그러면 위에 거 남는 건 얼마 남아? 위에는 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라고. 구에서 삼 빼면 육이지. 맞지? 약분하면 이하고 육 약분하면 삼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얼마? 삼분의 삼분의 마이너스 오 루트 삼이라고. 맞지? 삼분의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오 루트 삼이라고. 그래서 요 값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